전 10cm였고 오늘 광주 너무 좋았고 2층도 너무 좋았고 네, 1층은 당연히 좋았죠. 그리고 마지막 곡은 Fine Thank You And You입니다. 감사합니다.
너의 얘길 들었어. 너는 벌써 30평에 사는구나. 너 매일 라면만 먹어. 나이 먹어도 입맛이 안 변해. I'm fine, thank you, thank you, and you. 우리 옛날에 사랑을 했다니 우스워. 좋은 차를 샀더라. 네가 버릇처럼 말한 비싼 차. 나도 운전을 배워. 이리도 어려운 건지 모르고. I'm fine, thank you, thank you, and you. 우리 옛날에 사랑을 했다니 우스워. 나는 정말로 괜찮아, 행복해. 내 걱정 말고 잘 살아.
네. 아니요, 안 부르셔도 돼요, 여러분들. <laughs> 눈치 보느라 고생하셨어요. 죄송해요. 저랑 뭐 연습을 해서 아예 네, 엄청 멋있는 거 하려고요. 아, 어떻게 하지? 제가 보니까 원래는 그냥 무난하게 하는 버전이 있어요. 근데 네, 아까 계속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광주이기 때문에 네, 어설프게 하고 넘어가지 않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땐 1층에서도 반으로 지금 나눠지죠? 그죠? 앞쪽 분들이 지금 제가 먼저 연습하는 멜로디를 하고, 그리고 2층과 반으로 나누는 1층의 뒤쪽에 앉으신 분들이 한 팀이 되어서 같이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우선 앞부분부터 해볼까요? 앞분들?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잘못했어요. 이게 맞으니까 네, 1층이 다 이 멜로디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자, 뒤에 계신 분들도 함께 같이 해주세요. 다시 할게요. 아, 왜? 셋, 넷.
뚜루루루루
여러분 계속 해주세요. 계속. 계속. 자, 2층 준비하세요. 저랑 같이 하시면 돼요. 2층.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해볼까요? 좋아요. 한 번 더. 감사합니다. 네, 완벽한 연습이었어요. 네. 제가 좀 이따 신호 드리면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동시에. 아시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엄청 멋질 것 같아요.
I'm fine, thank you, thank you. And you, 우리 옛날에 사랑을 했다니 벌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